서빙하시는 분이 적어주셨고요. 게 같은 것도 팔고 사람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Are you like a YouTuber? Show me, you're getting all shy. 10, 15.
세계인 조르딕 조르딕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조지아주의 카터스빌이라고, 제가 이쪽에 온 이유는 일적으로 비즈니스 차 오긴 했는데 이제 일하면서 이 근방에 있는 것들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기 카터스빌이 뭐 인구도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다양한 뭐 시설들이 없어요. 이쪽으로는 이제 관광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여기 가까운 곳에 이제 박물관도 있고, 이쪽에서 어떤 컨텐츠를 찍을까는 일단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미국에 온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고요. 일단은 오늘은 지금 가게 된 곳은 후터스라는 식당이 있는데 여성분들이 이제 서빙을 해주시는 곳이라고 해요. 좀 이제 소개해 드릴 겸 유튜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터스는 제가 있는 숙소에서 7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요. 차로는 7분밖에 안 되는데 걸어서는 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우버를 타자고 하니 가격 금액을 봤거든요. 10분 정도 걸리는데 한국 돈 16,000원에서 17,000원 정도, 네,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회사에서 빌린 차가 있기 때문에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자면은 일단 조지아주에는 대표적으로 유명한 곳이 뭐가 있냐, 공항 애틀랜타에서 내려가지고 보면은 이제 코카콜라 박물관하고 아쿠아리움이 있어요. 그쪽도 이렇게 가볼 만할 것 같아요. 조지아 아쿠아리움은 제일 큰 아쿠아리움이라고 하네요. 네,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근방은 진짜 식당이 너무 뭐든 다 떨어져 있어요. 숙소며 이제 뭐 밥 먹을 곳 다 떨어져 있습니다. 주위 풍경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그냥 숲처럼 이렇게 나무들이 있고 이렇게 도로를 계속 가는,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헬스장도 있고 마트도 있고, 예, 음식점도 여기 좀 몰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어떤 느낌이냐면요, 한국에 무슨 무슨 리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두덕리 뭐 약간 이런 느낌, 시골 같은 느낌입니다. 예, 식당은 이거네요. 근데 지금 장사하는 거 있죠? 뭔가 조용한 것 같아가지고 자세하게는 안 봤지만 피자나 뭐 치킨 뭐 이런 거 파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손님이 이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긴장되는데요. 누가 봐도 카우보이 같습니까? 들어가 볼게요.
You can follow me this way.
아, 예, 오케이. 이렇게 사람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메뉴를 볼까요? 이렇게 뭔가 적어주는데요. 3스타라고 매니저 제임스 이렇게 적어주시네요.
All right. Yeah, so like buffalo shrimp, fried pickles, and quesadilla sliders tossed in.
Medium. Yeah. Thank you.
예, 이렇게 서빙하시는 분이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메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메뉴는 처음에 음료수 뭐 시킬 건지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일단 콜라를 시켰고요. 메뉴는 역시 그냥 뭐 치킨이나 햄버거, 그리고 또띠아? 또띠아 같은 것도 있고 게 같은 것도 팔고, 네, 이렇습니다. 여기 뭐 달러가 안 적혀있지만 숫자 이렇게 적혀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시킨 햄버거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보면은 8달러에서 10달러 언저리예요. 다. 일단은 선글라스 벗고, 네, 여기 서빙하신 분이 이렇게 훌라후프도 하고 계시고, 좀 자유로운 편이에요. 이렇게 지금 다들 자유로운 편이고, 예. What's your name?
Zoe.
Joy?
Uh-huh.
Uh-huh.
Are you like a YouTuber? Or is this like personal?
Yeah. Yeah, I am a YouTube creator. Yeah. Why,
Why
yeah.
It's just to keep us entertained and keep other people entertained. Like, I don't really have any takers right now. So instead of just sitting here and looking like I hate my life, like, they want us to have fun and create like the fun environment, you know? And it is fun.
Yeah. I just so beautiful. <laughs>
Sorry.
How old are you?
I'm 22.
22?
Uh-huh.
Oh,
How old did you think I was?
very young. Oh. Yeah. 여기는 지금 서빙 하시면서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화도 이렇게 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아요. 손님 옆에 가가지고 이렇게 가벼운 대화도 하시는 것 같고, 메뉴도 받고, 네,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I was gonna say, I know.
<laughs>
Now you don't want to show me. You're getting all shy.
<laughs>
Was it okay?
네.
I have like 50 followers on TikTok. I cannot judge anybody.
<laughs>
And keyword, yes. I believe in you. Ooh, your girlfriend's pretty.
아, 야. <laughs>
See, you have more than I do. So what's really like your main content? Like, what do you do? Like with your girlfriend, is it like supposed to be funny or like
이 컨텐츠는 여행 컨텐츠를 다루고 있고, 아니면 외국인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content interview? Okay, now that makes sense.
Thank you.
So we sing for you later.
아, 오케이.
Later?
아, 야.
I got you. I'll leave you alone for now.
<laughs> 야.
Y'all let me know if y'all need anything.
여기 분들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웃음이 장전이 돼 있어요. 예. 예, 조금 약간 웃는 느낌이고, 그리고 여기 오면은 조금 손님이 없으면 어쩌지? 좀 민망한 상황일 것 같은데, 남녀노소 뭐 할 거 없이 그냥 오는 것 같아요. 좀 생각보다는 훨씬 건전한 그런 식당인 것 같아요.
You'd be surprised, actually. I think it's, I don't know, so some of the certain jobs I feel like we have here in town, the newer jobs that we've started getting, I feel like a lot more Korean people have started moving here since. It's about time. I'm tired of it.
Okay, thank you. Okay.
Okay.
포크가 없네요. Sorry,
A fork, you said?
yeah. Thank you. Thank you. 작긴 작네요. 여기 보시면은 어떻게 생겼냐면 엄청 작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추가 주문을 요구했던 것 같은데 진짜 작아요. 뭐 햄버거라고 해서 뭐 엄청 큰 줄 알았는데, 네, 이거 먹고 조금 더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자튀김인데 감자튀김이 휘어있네요. 소스는 무슨 마요네즈 비슷한 소스, 생선에 찍어 먹는 타르 소스 있잖아요. 그렇게 생겼는데 일단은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 미국 음식이 대체적으로 뭐 짜다고 하는데 일단 감자튀김은 짠지는 모르겠어요. 소스는 조금 짠 감이 없잖아 있고, 감자튀김은 저희 우리 햄버거 가게, 우리나라에 프랜차이즈 햄버거 가게 있잖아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약간 롯데리아 감자튀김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통통한 느낌이 있고, 약간 롯데리아 감자튀김에 비슷하지 않나. 네. 저희가 그냥 햄버거라고 말해서 이거는 뭔 햄버거인지 모르겠는데 안에 이렇게 정체불명의 고기, 치킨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싫어하는 피클도 있는데 그냥 먹죠, 피클도. 어떤 느낌이냐면 파리바게뜨에 그냥 이렇게 간단한 빵 있잖아요. 그 빵에다가 그냥 고기 얹어놓고 샐러드 없는 아주 심플한 느낌. 맛은 아주 살짝 짜요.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한국에서도 이 정도 간은 되어 있는 데는 좀 있지 않나. 네, 하나는 치킨 같은 느낌이고 하나는 소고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패티가 이렇습니다. 음식이 나오는 속도는 주문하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있으니까 빨리 나오는 느낌입니다.
The chicken slider. The chicken with this sauce.
더 빨랐어?
Are you live? Are you live?
No.
Okay.
<laughs>
You want some of those?
아, 오케이.
You want 10, 15, how many?
10.
10?
Yeah.
And you wanted the 3 mile? Which one did you want? What sauce?
Medium.
제가 최근에 미국에서 버거킹을 가서 먹었거든요. 패티는 버거킹 패티랑 비슷해요. 버거킹 패티랑 비슷한데 그냥 좀 작은 느낌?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느낌? 네. 아까 전에 메뉴 추천해달라고 하는 친구는 뭔가 이미지로 봤을 때 MBTI가 INTP 같지 않나요? 약간. 미국이 아무래도 땅이 넓다 보니까 공간 낭비를 많이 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땅이 좁으니까 이제 건물을 위로 이렇게 쌓잖아요. 어떻게든 상가 하나씩 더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가게 하나 떨렁 하나 있고 건물 하나, 그럼 이제 조금 더 가가지고 떨렁 하나 있고 또 떨렁 하나 있고, 예, 이렇게 좀 돌아다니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거고요. TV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TV가 이렇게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TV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한 면에 TV 뭐 두 대, 세 대씩은 이렇게 놓는 것 같네요. 이렇게 치킨이 나왔네요. 네. 소스는 그냥 뭐 매운 거 아니고 그냥 중간 소스를 했는데, 여기 근데 솔직히 매운 거 시켜도 한국 사람 기준에서 별로 <laughs> 매울 것 같지도 않은 느낌이 갑자기 드는 생각이네요. 네.
And an extra plate to put the bones on.
아, 예, 오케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먹는 치킨. 겁나 짭니다. <laughs> 와, 햄버거 먹을 줄 몰랐는데 예, 치킨은 짜네요. 소스는 뭔 맛인지 모르겠고 그냥 소금 덩어리. 왜 한국 치킨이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습니다. 튀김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튀김은 바삭하고요. 양념이 들어갔다고 뭐 눅눅해지거나 오래된 것 같진 않고 바로 나온 치킨은 맞는데 좀 많이 짜요. 예, 좀 많이 짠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뭐 햄버거나 치킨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에서도 익숙한 음식이다 보니까 그래서 뭐 거부감이 들거나 뭐 이러진 않네요. 이게 무슨 소스일까요? 아, 근데 이게 소스가 막 흘러가지고. 네.
Still doing okay?
그냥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일단 겉으로는 괜찮다고 하고 짠 건 짭니다. 예. 아, 이 정도로 짜게 먹는구나. 여기에 소스까지 또 따로 준다고 하면은 이게 가능한 맛인가? 소스는 좋지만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더 찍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먹는 이유는 돈이 아깝고 배고프기 때문에 <laughs> 먹는 거고, 예, 이 치킨은 <laughs> 두 번 다시 시킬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햄버거를 여러 번 먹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차라리 후라이드 시켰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이게 뭐 버팔로 소스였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이 치킨의 후기, 한국에 이 치킨이 들어온다. 하루 안에 망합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내가 먹어본 치킨 중에 제일 맛없는데? 심지어 직원이 추천해준 음식이거든요. 입맛이 좀 안 맞다. 네. 디저트가 나왔는데 아, 이거 먹으면은 죽을 것 같은데요. 매우 엄청 달아 보입니다. 초콜릿이. 디저트 종류는 초콜릿 케이크하고 파이하고 치즈 케이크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시킨 건 초콜릿 케이크고요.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매우 달 거라 예상이 들고요. 제가 단 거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단 거를 엄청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달아도 너무 답니다. 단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 행복일 수도 있고, 옛날 같았으면 와, 진짜 달다 하면서 엄청 좋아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으면 건강에도 이상이 올 정도로 답니다. 너무 달아서 취할 것 같습니다. 이 초콜릿에 초콜릿 소스 해가지고 미친 비주얼인데 정말 답니다. 몸이 떨린다, 떨려. 너무 달아서. 몇 번 안 먹었거든요. 너무 달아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치킨하고 케이크는 좀 아닌 것 같다. 초코 소스를 덜어내도 먹기가 힘들어요. 계산을 하겠습니다. 티셔츠도 파네요. 이게 티셔츠도 팔고요. 모자도 팔고, 아까 놀아줬던 조이가 지금 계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약을 하자면은 새로운 경험이었고 좋지만 제 음식은 제 입맛에는 좀 안 맞았습니다. 그래도 오늘 좋은 경험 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었어요. Fight Night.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이벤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까 디저트를 권하길래 그냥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비용에 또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총 해서 아까 전에 햄버거, 그리고 치킨, 그리고 케이크, 그리고 음료수 2잔 이렇게 해서 43달러 나왔네요. 한 끼 식사를 거의 아야. Thank you.
There's your card. You're just gonna sign right here.
아야. Hey, goodbye. Bye bye. 예, 이렇게 밥 먹고 갑니다. 미국에서 운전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운전석이 왼쪽에 있고, 그리고 도로도 오른쪽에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교통 문화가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일단 stop이라고 돼 있는 곳에는 무조건 멈춰야 된다고 하네요. 거기서 멈추지 않으면은 그런 범칙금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여기가 좌회전 신호가 별로 없다고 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비보 좌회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교통 문화는 역시 한국보다는 좀 더 괜찮기는 해요. 사람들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거의 다 양보해주는 그런 문화가 조금 있는 것 같고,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신호등이 우리나라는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 형태면은 이쪽 보시면은 예, 이렇게 신호가 따로 좌회전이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눈치껏 이렇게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The dress is actually from Amazon.
굉장히 무섭습니다.
Definitely gotta come like on the weekend, but it's still cool today.
예, 오징어 게임 인기가 많네요.